자, 집중한다. 잘 봐라. 알았지?
네.
뒤에 지금 우리 내심하고 있잖아. 뒤에서 외심이 나올 거란 말이야. 두 개가 섞이면 개 헷갈려. 알았지? 섞이면 헷갈리기 시작한다고. 여기부터 제대로 해야 돼. 자, 다시 볼게. 자, 내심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내심. 자, 여기에 이렇게 내심이 있어. 됐지? 집중하라고. 앞에 보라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심의 가장 자, 기본적인 성질 뭐야? 기본적인 성질.
내적
가장 간단한 성질.
그 내접원을 중심한데
아니야, 그건 정의고. 성질, 성질. 가장 기본적인 성질이 뭐야?
최내각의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 이게
삼각형 안에 있다.
그거 말고.
뭔 말이야? 이게 뭔 말이야?
얘들아,
응?
이거는 외우고 있어야지 뭘 하든가 말든가 하지 않겠니?
응.
음. 자, 변까지의 거리가 같다. 사실상 이거 하나만 알면 끝나는 거라고. 이거 하나는 좀 기억을 하자 좀.
네.
알았지?
네.
자, 변까지의 거리가 같은 거라고.
아,
자, 무슨 소리냐면 여기서 이렇게 수직 그어주고, 됐지?
네.
자, 여기서 수직으로 이렇게 그어주고, 자, 여기서 수직으로 이렇게 그어주면 이 세 개의 길이가 같다가 가장 기본적인 성질이라고.
네. 네.
됐지? 자, 그러면 다시 여기를 내가 이렇게 잘라놨다라고 생각을 하자면, 됐지?
네.
얘랑 얘가 뭐라고?
합동.
합동이라고. 이게 두 번째 성질이라고 생각해.
네.
됐지? 이렇게 두 개가 합동이야.
네.
됐어? 자, 다시 선 이렇게 그어놓으면 그러면 얘랑 얘가 합동이야.
네.
선 이렇게 그어놓으면 얘랑 얘가 합동이야.
네.
네.
이것만 알면 끝난다니까? 알았지?
네.
이것만 알면 끝이라고. 자, 그러면 봐봐. 오른쪽 그림에서 자, 얘가 내심이래. 자, 내심이니까 가장 기본적인 성질 뭐라고?
그, 까지.
얘랑 얘가 합동이라고.
네.
여기랑 여기가 합동이라고.
네.
네.
여기랑 여기가 합동이라고.
네.
네.
이거 알면 되고, 됐니?
네.
그리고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어떻다고 서로?
다.
헐, 헐.
같다고. 이렇게 두 개만 알면 된다니까 일단은.
네.
네.
알았지? 자, 그러면 첫 번째 보자. 자, 아이에이랑 I부터 A까지의 길이와 I부터 B까지의 길이와 I부터 C까지의 길이가 같아야 된대. 맞아, 틀려?
틀려요.
틀리지? 맞지?
네.
자, 틀렸다. 자, 두 번째 보자. 아이에이디래. 아이에이디. 여기지?
네.
여기랑 아이에이에프. 여기가 서로 같니?
네.
같지? 왜?
그 합동.
합동이니까.
합동이니까. 그지? 합동이니까. 음. 자, 이 번 맞다. 자, 삼 번 본다. I부터 D까지의 길이와 I부터 E까지의 길이와 I부터 F까지의 길이가 같대.
네.
맞지?
가장 기본 성질이잖아, 이게. 그지? 이런 걸 뭐라고 불러? 내접원의 반지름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알았지? 음, 자, 그 다음 아이에이에프, 아이에이에프. 자, 요, 요 삼각형이랑
몇 시?
아이에프씨 요 삼각형이 합동이니?
아니요.
어.
아니지. 이렇게가 합동이라니까?
응.
이렇게가 합동이 아니고, 알았지? 자, 그 다음 아이디비, 아이디, 아이디비 여기랑 아이, 이, 비 여기가 합동이니?
네.
맞지?
네.
이렇게 두 개 합동인 게 기본적인 성질이라 그랬잖아.
정답.
됐어? 그래서 답은 일 번과 사 번 되겠다. 됐지?
네.
네.
자, 봐봐.
저런. 응.
봐봐.
네.
얘들아, 다시.
네.
여기 내심이야? 내심이야? 이렇게 자르면 얘랑 얘가 어떻다고 서로?
합동.
같다고.
같다고.
각이 같다고. 그지?
네.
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뭐가 되니까? 합동이 되니까.
예.
됐지? 자, 그러면 아니, 이렇게 자르라고 그냥 이렇게 자르라고. 됐어? 아, 여기 자를 필요도 없네. 여기는. 됐지?
네.
자, 여기 십오니까 그럼 여기 몇이야?
십,
십오. 응?
여기 x니까 여기 몇이야?
X,
X.
아니, 그러면 얘랑 얘랑 얘 더하면 몇 도 나와야 돼?
백팔십 도.
끝났잖아. 됐지? 이엑스 더하기 삼십 더하기 육십이 백팔십이 나오면 되는 거잖아.
네.
그러면 이엑스가 몇이니까?
구십.
구십이니까 x는
사십오.
구십오.
사십오잖아. 너무 쉽잖아. 됐어?
네.
음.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자, 여기가 x면 여기가 x, 여기까지 통해서
X.
네.
네.
자, 봐봐. 기억해.
네.
네.
얘기했을 텐데 내가. 여기 각이 x고 여기가 만약에 내심이래. 됐어?
네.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연장해 주면 여기 각도 몇이어야 돼?
그 X 아니 그 이분 아니 아니
여기 각도 몇이어야 돼? 내가 입안에서 얘기를 안 했나?
나누기 아닌데
했을 텐데?
수업에서 못 들었 영상에서 못 봤는데.
아, 내가 니네 반에서 얘기를 안 했나? 그럴 리가 없는데? 그치, 그럴 리가 없지. 책에 있는데 내가 얘기를 안 했을 리가 없지. 어. 니네가 기억을 안 하는 거지.
오늘 영상이요.
내가 얘기를 안 했을 리가 없지. 자, 외워.
네.
근데 외워야 돼.
그
아니, 안 외워도 풀 수는 있어. 안 외워도 풀 수는 있어. 근데 푸는 게 어렵다고 안 외우면, 알았지?
구십 더하기 이분의 일인가?
어, 그냥 외우라고.
구십 더하기 이분의 일? 아니.
구십 더하기 이분의 일 x가 된다라고 얘기했다.
더하기 이분의 일 X 에
구십 더하기 이분의 일 x.
그거 맞구나. 네.
됐어?
네.
자, 그럼 봐봐. 각 A 여기 몇이야 여기?
그 이엑스
이엑스잖아 지금. 그러면 여기 각이 몇이 나와야 돼? 구십 더하기 이엑스의 몇?
이분 그 반 X
반, 반. 이엑스의 반이면 x잖아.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됐지?
네.
그러니까 구십 더하기 x가 몇이라는 거야?
아니야. 그 난 그
백삼십삼이라는 거잖아.
네.
됐어? 그럼 x는 몇이야?
네.
사십삼. 이러면 끝이잖아. 됐어? 자, 만약에 공식을 모른다 나는. 자, 봐봐. 만약에 공식을 몰라. 그래도 풀긴 풀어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든.
네.
공식을 몰라. 자, 그럼 이렇게라도 풀어야지. 자, 여기 두 개 각 어때 서로? 같아. 그럼 여기 A 잡으면 여기가 A겠지?
네.
자, 여기 두 개가 같지? 여기가 B면 여기가 B라고 잡겠지? 여기가 같지? 여기가 X면 여기가 X.
X 네.
이렇게 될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첫 번째 커다란 삼각형을 보면 이엑스, 이에이, 이비 나오지? 다 더한 게 몇이 나와야 돼?
백팔십.
백팔십이 나와야 돼. 일단 요거 첫 번째 알 수 있어.
네.
자, 두 번째. 자, 이 조그만 거 봐봐. 조그만 거. A랑 B랑 백삼십삼 나오면 몇 나와야 돼?
백팔십.
백팔십 나와야 돼. 됐어?
네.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A 더하기 B를 우리는 구해줄 수 있네. 백삼십삼 넘기면 되지? 사십칠
아니, 아니, 아니.
나오겠네. 사십칠. 됐지? 자, A 더하기 B가 사십칠이라고? 그러면 여기가 몇이 들어가야 돼? 사십칠에 두 배가 들어가면 되지. 그러니까 이엑스 더하기 구십사가 백팔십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네.
그러면 이엑스가 팔십육인 거지? 그럼 x가 사십삼인 거지. 이렇게 구하던지. 하기 싫잖아. 얘들아, 이렇게 하기 싫잖아. 공식만 외우는 게 더 편하잖아. 그지? 그래서 공식 외우라고 알았지?
네. 네.
다시 공식 외워. 자, 여기 각에 구십에 반 더하면 여기 각이 나온다.
네.
됐지? 음, 요거 외워라. 자, 봐라.
네.
자, 삼각형의 넓이 내가 어떻게 구할 수 있다 그랬어?
변,
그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말고 그건 초딩 때 한 거고. 내가 다른 방법 알려줬잖아, 저번 시간에.
맞네.
얘들아, 공식을 왜,
이분의 이분의 일 곱하기 R.
응, 얘들아, 공식을 외우기가 싫으면 다 유도해서 구하던지. 그게 어렵단 말이야, 알았지?
네.
그냥 공식 외우는 게 편하다고. 어쩔 수 없어. 알았지? 자, 다시 봐. 좀 외워라. 아니, 근데 논리가 어렵지 않았는데. 아니, 또 증명까지 또 다 해야 되잖아, 씨. 자, 봐봐. 됐어? 자, 이게 뭐야, 이게?
그, 네,
이게 내접원의 반지름 R인 거지. 그치? 자, 이게 내접원의 반지름 R인 거지.
네,
자, 이게 내접원의 반지름 R인 거지.
알,
됐지? 그랬을 때 요 세 변의 길이가 각각 에이비씨 이렇게 주어진다고 치면 됐어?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건 얘를 내가 이렇게 잘랐다고 쳤을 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넓이를 더하면 된다는 소리잖아. 그치? 근데 이 삼각형이 몇이야? 이분의 일 R, A가 나오잖아.
네.
얘가 밑변이면 얘가 높이일 거 아니야.
네.
여기는 이분의 일 R, B가 나올 거 아니야. 옆에 있는 건 이분의 일 R,
C, 이분의 네.
C가 나올 거 아니야. 다 따라왔니?
네.
얘네 다 더하면 몇이 나와야 돼? 삼각형의 넓이가 나올 거 아니야. 그지?
네.
근데 이분의 일 R, 이분의 일 R, 이분의 일 R 똑같잖아. 그래서 이분의 일 R로 묶어버리면 여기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온다고. 됐어?
네.
그래서 얘가 뭐다? 삼각형의
넓이.
아, A 더하기 B 더하기 C 뭐야? 둘레, 둘레, 둘레.
네.
됐어? 자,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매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이렇게 하면 나온다고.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 자, 그럼 봐봐. 그럼 봐봐, 얘들아. 논리를 좀 생각해. 자, 문제에서 뭐 물어봤냐면 어쨌든 이 자식 넓이 구해라 이거지, 지금. 그럼 얘의 넓이를 구할 거면 이십이 밑변일 거 아니야?
네.
너네는 뭐가 궁금해야 돼? 높이가 궁금해야지.
네.
논리는 당연하잖아. 자, 그러면 이렇게 수직 내린 거 높이가 되겠지?
네.
근데 이게 뭐가 돼? 내접원에 반지름이 되는 거잖아.
반지름.
이게 내접원의 반지름이 되잖아.
네.
됐지? 자, 그러면 우리가 저기 공식에 넣을 수 있을 거 아니야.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고 싶으니까.
네.
자, 삼각형의 넓이부터 구해보자. 이거 무슨 삼각형이니까.
삼,
둔각.
아니, 이등변
자, 얘들아.
근데
아니, 얘 왜 이러지 다? 이게 구십 도라는 표시야. 이게 구십 도. 야, 표시 있잖아. 왜 못 봐, 이걸?
안 보였어요.
직각삼각형.
안 보였어요. 안 보였어요.
아니, 안 보였어도 씨 써있잖아. 직각삼각형이라고. 문제를 읽으라고.
저 그, 저 파란색으로 돼 있는 거 같죠?
됐어?
네.
자, 그러면 다시 직각삼각형이니까 얘가 밑변이면 얘가 뭐야?
네.
그, 아니, 잠깐, 예?
높이.
높이.
높이잖아. 그러니까 얘의 넓이는 구할 수 있잖아. 십이 곱하기 십육 곱하기 이분의 일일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십이 곱하기 팔일 거 아니야.
네.
구십육이겠네, 넓이가. 그지?
네.
자, 구십육은 넓이는 이렇게 적으면 되지.
네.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됐어?
네.
뭐 적으라고?
둘레.
둘레 적으라고. 둘레, 둘레 이거 탕 터면 둘레 나올 거 아니야.
저예요.
맞아?
아, 삼십.
사십팔 나오잖아.
네.
됐어? 이렇게 잡힌다니까?
네.
이해되지? 그러면 약분하면 이십사 알이 결국 구십육이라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알이 몇이 나온다? 사가 나온다 라고 잡을 수 있겠네. 그럼 여, 여기가 사라고 얘가 사라고.
네.
됐지? 그러면 얘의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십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답은 몇이다? 사십이 나온다. 이거 하면 끝이잖아. 됐니?
네.
자, 내가 이것도 분명히 얘기했어, 얘들아. 자, 원이 있어. 됐어?
음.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삼각형이 있어. 자, 어떤 성질이 있니? 이렇게 딱 생기면?
그, 변기.
그치?
예.
변길이, 길이가 같아야 되지.
예.
자, 봐봐. 증명 너무 간단하지?
땅, 땅, 땅.
이렇게 그으면, 됐어?
까지. 예.
네.
그리고 이렇게 그으면
합동.
합동, 저기랑 예.
합동, 합동, 합동이지.
네.
합동이니까 대응되고 있는 변의 길이가 서로
그, 같다.
아,
같아야 되지. 빨간색 길이 같을 거고 파란색 길이 같을 거고, 맞니?
그러면,
어, 초록색 길이 같을 거고.
같다.
됐어?
네.
그러면 끝났지. 이건 너무 쉽지. 자, 그러면 봐봐. 여기 육이면 여기 몇이야?
육,
육이요.
아, 얘랑 얘가 같다니까.
아,
여기 사면
사,
사,
여기가 사잖아. 그지? 여기 이면 여기가 이잖아.
이, 이,
그러면 여기가 몇이라는 거고, 여기는 여기는 끝났네.
팔, 십, 육,
둘레 구하라며.
팔월.
네, 이십사,
다 토하면 끝이잖아. 이십사. 끝. 너무 쉽잖아.
네.
됐지? 자, 그래. 오 번은 못 풀 수 있어. 이건, 이건 인정한다. 오 번은 못 풀 수 있어. 왜냐면 중일 과정을 좀 써야 되기 때문에. 자, 다시 볼게. 근데 논리는 어렵지 않아. 알았지? 자, 논리는 어렵지 않아. 자, 잘 따라와봐. 이해를 해놔. 외우지 말고. 자, 이건 성질이 아니니까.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내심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됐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성질.
네.
자, 요건 알 거야. 자, 내가 내심을 진하게 선을 이렇게 그어볼게. 여기랑 여기에
길이가 아니 그 가, 같다 가기가
각이 같다. 각. 맞지? 그러면 길이가 아니니까.
헐.
자, 여기 A면 여기 A. 요거 돼?
네.
네.
요거, 요건 알겠지? 내심의 기본 성질이니까.
네.
자, 그리고 요렇게 잘라 놓을게. 그러면 여기랑 여기도 각이 같아야 되지?
가기가
여기가 B면 여기가 B. 자, 여기까지 일단 논리돼? 요거까지는 어렵지 않지? 자, 그런데 우리가 얘랑 평행하게 내심을 진하게 선을 그어 놓을게. 그치? 얘랑 평행하게 선을 이렇게 그을게, 내심에서. 요렇게 그어놨다는 소리야. 두 개가 평행하도록. 얘랑 얘가 평행선이야. 자, 평행선 보이면 내가 무조건 뭐 생각하라 그랬어?
네.
일단 억각, 동위각 생각하라고 했지.
종이가 네.
자, 그러면 봐봐. 그럼 봐봐. 이렇게가 억각인 거니?
네. 네.
그럼 여기가 A면 여기도 몇이어야 돼?
A.
A.
A여야 돼. 여기까지 논리돼?
네.
네.
자, 그럼 여기도 이렇게가 억각인 거니?
네.
네.
그럼 여기가 B니까 여기도
B.
B.
B여야 돼. 자, 여기까지 논리되니?
네.
그래서 얘가 무슨 삼각형이 되고?
그 이등분.
이등변이 되고 여기도 이등변이 된다.
이등변. 이등분.
네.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어?
네.
여기까지 이해되지? 자, 그러면 다시 문제로 가봐.
네.
알았지? 자, 똑같은 얘기야. 여기랑 여기가 같은데 여기랑 여기가 같으니까 얘가 이등변이다 이 소리야.
네.
이해되지? 다시 여기랑 여기는 같아. 내심이니까. 그런데 이렇게 억각이어서 여기랑 같아져. 요 세 개의 각이 같으니까 여기도 이등변이 돼.
네.
여기까지 논리돼?
네.
그러면 이등변이니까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여기가 오니까 여기부터 i까지가 오가 나온다.
네.
여기가 육이니까 i부터 이까지도 몇이 나온다?
육.
육이 나온다. 그러면 디이의 길이는 몇이겠다?
십일.
십일이 되겠다. 요렇게 풀면 끝인 거야. 됐니?
네.
자, 요 문제 봐봐. 그림이 똑같지?
네.
얘랑 얘가 같고 얘랑 얘가 같으니까 얘랑 얘가 같아서 여기가 이등변이다.
네.
다시 얘랑 얘가 같고 얘랑 얘가 같으니까 이등변이다.
이등변이다.
자, 그러면 봐봐. 요만큼의 길이가 어때야 돼? 서로 같아야 돼. 근데 이걸 구할 수는 없어. 몇인지 나도 몰라. 맞지? 자, 그리고 논리만 일단 생각하자. 여기랑 여기의 길이가 어떻다? 서로 같다는 얘기까지는 할 수 있어.
아. 네.
여기까지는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가 뭘 물어봤냐면 에이디이의 둘레를 구해보자며. 맞지?
네.
자, 둘레면은 세 변의 길이 전부 다 더하라는 소린가?
네.
맞지? 그럼 봐봐. 내가 요 흰색이랑 요 흰색이랑 빨간색이랑 초록색 더하라는 소리지.
네.
맞지? 근데 얘랑 얘를 더한 건 얘랑 얘를 더한 거랑 똑같을 거 아니야.
네.
빨간색끼리 길이가 같으니까.
네.
여기랑 얘를 더한 건, 근데 얘가 얘랑 같으니까 사실상 얘랑 얘를 더한 것과 같은 거고, 그게 몇이 된다?
아, 이,
십이가 된다. 됐지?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자르면은 이렇게 꺾인 부분까지의 길이가 십이가 나온다는 소리야.
네.
이해돼? 자, 그럼 이쪽도 봐봐. 마찬가지로 나는 얘랑 얘를 더하고 싶은 건데, 근데 얘랑 얘가 어차피 똑같으니까, 그치? 근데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몇이 나오니까? 십이 나오니까 그럼 얘랑 얘를 더한 것도 몇이다? 십이 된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계산하면 십이 나온다는 소리야. 근데 얘랑 얘를 더하면 결국 삼각형을 다 감아버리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답은 이십이가 나온다, 둘레가. 자, 요렇게 해주면 끝나는 거야.
선생님, 저 둘레